신앙생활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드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전부가 이 드림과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드림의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세 가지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첫째는 소유권 의식입니다. 내 소유가 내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를 사용하더라도 소유권자 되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올바른 드림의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은혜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구원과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나에게 주님께서 값없이 무조건으로 우리에게 넘치는 사랑과 구원을, 축복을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이 은혜의식이 있어요. 맥추 감사절을 7월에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6월 중순쯤 돼야 보리를 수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리를 수확하면서 이제는 살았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감격이 터져나온 주일이 바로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봉헌하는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가? 은혜의식과 더불어 사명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드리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가리켜 드림 효과라 그렇게 부릅니다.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헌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존재하는 영광의 매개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올바른 드림의 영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라. 억지로 하거나 부담을 느껴서 하는 헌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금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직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직이라고 하는 말은 곧다, 똑바르다 그런 말입니다. 정직한 의도를 가지고 드려라. 세 번째는 예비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계획성 있고 규모 있고 앞을 내다보는 그런 비전이 담긴 헌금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예비된 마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드리는 일에 힘쓰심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해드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